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잘 들리십니까? 4월 14일 해외 선물 crude oil 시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제는 제가 이쯤에서 브리핑을 했죠. 이 지점, 그러니까 23.50 부근에 왔을 때 좀 더 내려가다가 강하게 반등을 주거나 또는 밑에서 왔다 갔다 갔다 바닥을 고르면 상방을 한번 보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 고점까지를 제가 넘어간다고 봤는데 중간에서 올라가다가 멈춰버렸어요. 이럴 때 좀 목표치를 도달하지 못하고 이렇게 빠지면 좀 당황스럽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뭐 바로 이 저점을 깨지 않고 여기서 횡보를 줄 때는 반드시 빠져나와야 됩니다. 여기서는 이 지점에서는 삼산을 만들고 일이 있을 때는 빠져나와야 되는 타이밍이다. 여기서 계속 목표점을 머리에 되새기면서 갈 거다 갈 거다 안 됩니다. 제가 해외 선물은 대응하는 거, 대응의 영역이라고 했잖아요. 목표를 내가 삼았더라도 이쯤에서 안 그러면 여기서 뭐 한, 그러니까 여기서 진입을 하면 이까지는 100틱이라고요. 짧게 보여도 여기서 이까지는 100틱이라고요. 100틱을 하루에 100틱을 먹으면 되잖아요. 일주일 목표가 100틱을 잡아도 충분한데 하루에 100틱이면 충분하잖아. 너무 목표치까지 욕심을 내는 것보다 적당하게 수익을 챙겼으면 정산하는 것도 맞고요. 또 여기서 진입을 했으면은 안 되면 여기서 빠져나오는 이런 것도 필요합니다. 이게 대응입니다. 여기서 목표까지 가려면 갑니다. 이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고점까지는 반드시 이른다고요. 이제 시간의 문제죠. 그 전에 깡통 찰 수도 있다고. 여기서 갔는데 지금처럼 이리 쑥 빠지면은 몇 틱입니까? 이게 한 200틱 정도 되는데 이게 어떻게 견뎌요? 한 계약만 해도 400만 원인데 견디지 못한다고요. 그래서 대응하라는 겁니다. 봅시다. 그럼 지금은 그럼 어떻느냐? 지금 위치는 이 저점을 지켜나갈 거로 봤거든요. 근데 이탈 해버렸네.
지금은 길게 주 추세로 보면 이거는 상방으로 가야 되는, 이까지는 적어도 가야 되는 겁니다. 횡보를 하건 뭐 추세를 타건 가야 되는 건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상승 모멘텀이 그렇게 강하지를 못합니다. 기회를 봐서 상방을 오늘은 보는 게 맞고요. 그리고 첫 오파동을 보내고 그 다음에 다시 오파동이 이전 고점을 넘지 못하면 다시 오파동을 만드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건 복합파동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파동이 겹쳐 있는 걸 복합파동이랍니다. 이 복합파동의 형태입니다. 이런 거는 한 번 더 내려와야 되는 경우 이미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떤 형태를 보일지는 좀 더 관망을 하고, 어쨌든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는 그럼 이걸 또 복합 오파동 하나, 둘, 셋, 넷, 그럼 오파동째를 보이는데, 이거는 어떤 파동, 큰 대파동의 마지막 파동, 조정의 마지막 파동. 그런데 이제 좀 약간 더 깊이 조정을 줄 때는 이 저점 근처까지도 옵니다. 근데 이거는 이까지 아니고 어느 정도 지금 overshooting 구간으로 봐지거든요. 약간 좀 강하게 빼는 구간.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한 강한 반등을 주면, 반등을 주고 쭉쭉쭉쭉 횡보를 하거나 이 고점을 뚫어버리거나 이리 하면 이건 반등이라 봅니다. 그러면 이제 상승 추세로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상방의 기회를 한번 노려보는 게 좋겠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제 그렇다고 당장 이 고점을 넘어가기가 힘에서 약간 붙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밑에서 조정을 강하게 주거나 어제처럼 이 부분처럼 주면 한번 반등의 기회를 노려볼 수 있겠다. 고점은 이까지 넘어가려면은 뭐 2일 걸릴 수도 있고 3일 걸릴 수도 있고요. 이 넘어가려면 뭐 일주일이 걸릴 수도 있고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상방의 기회를 한번 보시라. 이 고점까지는 넘어가겠다, 이렇게 봐지거든요. 이 고점까지는. 어제도 이 고점까지 했는데 갑니다. 이까지는 좀 갑니다. 이제 단지 시간이 좀 걸린다. 상방의 기회가 보면은 우리 이까지 가더라도 이렇게 바로 안 간다고요. 가다가 쉬었다가 가다가 쉬었다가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조정 주면 한번 쉬고 다시 기회가 되면 또 들어가서 이만큼 먹고, 이게 파생하는 어떤 기본 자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 고점까지 묻어놓고 길게 갈 수도 있는데 파생은 그렇지 않아요. 대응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반등을 주고 있는 듯한 모양을 보입니다. 여기서 한번 지켜보시고, 강한 시세를 형성하면 한번 상방 진입해서 수익을 한번 노려보는 게 오늘의 전략입니다. 그럼 오늘은 오늘의 공부는요, 지지와 저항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지와 저항. 기본이죠. 우리가 기술적 분석 공부, 그럼 차트 공부를 하는 사람들은 지지와 저항이 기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지지와 저항이 뭐냐? 지지는 지키는, 그러니까 올라가서 밑에 바닥이라고 보면 되고, 저항은 못 올라가게 천정이라고 보면 됩니다. 못 올라가게 지키는 거고요. 지지는 꺼지지 않게, 더 이상 내려가지 않게 바닥을 지키는 게 지지와 지지입니다. 지지와 저항은 캔들도 지지와 저항이 될 수 있어요. 큰 장대봉은 한 절반 정도가 저항의 역할을 하고요. 또 큰 캔들은 캔들 자체가, 장대봉은 그 봉 자체가 지지를 하기도 하고 저항의 작용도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동평균선, 이동평균선도 지지와 저항의 작용을 합니다. 이동평균선. 그 다음에 일목균형표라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 일본에서 일목산인이라는 사람이 만든 기술적 분석 툴인데요. 이게 구름대나 뭐 거기에 뭐 선행 뭐 밴드 이런 것도 다 지지대라고, 볼린저 밴드라고 있습니다. 아래 위선을 설정해 가지고 뭐 이동평균 비슷하게 이렇게 흘러가는 볼린저 밴드라고 있는데, 그 밴드 라인, 또 저점 고점, 또 주식이나 어떤 차트가 한 구간에 오래 머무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걸 밀집 구간이라는데, 이런 것들이 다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합니다. 지지와 저항은 횡선이 우선입니다. 그러니까 추세선이나 이런 것보다는 저점, 고점 이런 게 더 힘이 셉니다. 저점하고 고점. 그 다음에 밀집 구간 이런 것들이 힘이 세요. 그렇게 보시고, 우리가 보면은 주식이 움직이다가 저점이나 고점에는 머물다 가는 경향이 많습니다. 설사 그걸 바로 뚫었다 하더라도 다시 돌아오는 경향이 강하고요. 이게 지지와 저항입니다. 지지와 저항은 극성 변화의 원리가 작용하는데요. 극성 변화라는 게 뭐냐면 저항점을 뚫어버리면 그게 다 지지점으로 바뀌어요. 그 다음에 지지점을 붕괴하면 다시 그거는 저항점으로 바뀐다는 게 이게 극성 변화의 원리입니다. 지지를 붕괴하면 저항이 되고요. 저항을 붕괴하면 지지가 됩니다. 나중에 이제 이동 평균선을 보고 한번 어떤 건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Crude oil 봉차트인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동 평균선이에요. 이렇게 보이는 거 빨간색 보이죠? 녹색 보이고, 군청색 보이고, 녹색이 보입니다. 이게 가파를수록 이동 평균선이 짧아요. 기간이. 짧은 게 이 캔들하고, 그러니까 가격하고 같이 움직이고요. 이거는 좀 느리고, 이거는 60선이고요. 이게 120선인데 120은 더 느리겠죠. 더 완만하게 움직입니다. 이건 급하게 움직이고. 이게 이제 이동평균선입니다. 이런 것들이 지지와 저항 역할을 해요. 한번 봅시다. 이 작게 보면요, 이 21선이 돌파했어요. 그래서 위에서 이렇게 움직이죠. 이게 저항입니다. 저항. 저항. 그러면은, 그럼 올라가 가지고, 이게 지지입니다. 지지. 쏘리. 이게 올라가서, 이 이평선을 지키잖아요. 이게 지지라고 합니다. 지지. 그러면은, 이게 내려와 가지고, 여기에 보면 이 이평선을 밑에서 이렇게 못 올라가도록 막고 있잖아요. 이걸 저항이라고 합니다. 저항. 그래서 이평들 15, 22평이나 62평이나 122평이나 이런 이평선들은 지지와 저항의 작용을 합니다. 여기에 이것도 내려가다가 이렇게 부딪히잖아요. 이 지지 역할을 하거든요. 지탱한단 말이에요. 못 내려가게. 이런 거는요, 이런 거는 저항이라고요. 올라가려고 하는데 막는 거, 이런 걸 저항이라고 합니다. 이런 이평선은 지지와 저항 역할을 해요. 이평선이 이렇게 많이 겹쳐져 있는 데는 지지와 저항의 힘이 강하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지지선이 겹쳐 있는 이런 구간들요. 이런 구간들. 이런 구간들을 타고 올라가면은 강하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두 개의 저항선이 겹쳤지요. 62평하고 122평하고 이렇게 강하게 내려옵니다. 이평선 저항을 받으면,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 또 이렇게 올라가고, 이런 걸 지지와 저항이라고 합니다. 물론 여기에 지지와 저항을 안 받고 이렇게 푹 빠져버릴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이게 뚫었으니까 다시 올라오면은, 이렇게 올라오면은 저항의 역할을 한다고요. 이게 극성의 변화랍니다. 극성의 변화.
변화. 지지가 뚫려버리면 저항이 되겠죠. 그런 게 이게 이제 뭐 이동 평균선뿐만 아니라 볼린저 밴드는 어떻게 생기냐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아래 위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된 뭐 볼린저 밴드가 있어요. 이 가격은 이어서 왔다 갔다 왔다. 이런 것들이 어떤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거는 알아놓으면 진입하고 청산하는데 도움이 된다. 근데 이것도 자기 걸로 만들어야 됩니다. 다 이렇게 움직이지 않아요. 어떤 거 보면 지지할 거라고 보는데 푹 빠져버리고, 또 이렇게 저항 받아서 내려올 거라고 보는데 올라가 버리고 그러잖아요. 내려와서 또 지지하고, 이거는 파동하고 연결해 가 봐야 됩니다. 지지저항, 파동의 개수, 파동들하고 같이 겹쳐보면 강력한 어떤 힘을 발휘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지지와 저항에 대해.